할렐루야. 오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6절 17절 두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6절 17절 두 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인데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되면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2006년 송구영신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제 몇 시간 후면은 2007년이 됩니다. 2007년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최근 영화 가운데 신데렐라 스토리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신데렐라 콤플렉스를 이야기한 건데요. 스스로의 능력과 힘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이나 요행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심리를 신데렐라 콤플렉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뭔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 2007년을 계획하면서 여러분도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2007년에는 로또가 당첨되지 않을까? 2007년에는 어느 날 갑자기 뭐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자고 일어났더니 하루아침에 유명해졌더라. 그런 것처럼 여러분, 그런 걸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2007년 여러분의 삶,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신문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새해 결심을 지켜내기 위한 5가지 충고. 한 가지만 결심해라. 비만 탈출, 금연 등 제일 중요한 것에 집중해라. 두 번째는 미리 실천하라. 한 해가 가기 전에 실천에 옮기면 달성이 더 쉽다는 이야기입니다. 내일부터 하지, 1월부터 하지, 뭐 이런 마음이 아니라 지금부터 실천하라, 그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작년 결심을 반복하지 말라. 한 번 실패한 결심은 또 실패하기가 쉽다, 그것입니다. 꼭 이루어야 할 목표라면 최소한 방법으로 방법을 달리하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스스로를 보상하라. 1kg 감량의 음악 CD 한 장 등 자신에게 상을 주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목표를 분명히 하라. 잘 안 된다고 이런저런 이유나 핑계를 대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분명히 하라. 여러분, 2007년 여러분이 결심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여러분, 이 송구영신 예배 2007년이 시작하기 전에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새 포도주를 담을 새 가죽 부대는 준비하셨습니까? 가죽 부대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새 포도주를 담을 가죽 부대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모든 것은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가죽 부대와 포도주, 새 가죽 부대와 새 포도주, 여러분 조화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매치가 되어야 됩니다. 가죽 부대는 하드웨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포도주는 소프트웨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죽 부대는 어떻게 말하면 고정된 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도주는 새로운 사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죽 부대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이라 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도주는 2007년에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새로운 환경이요, 새로운 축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 포도주를 담을 새 가죽 부대는 준비되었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몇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헌 가죽 부대는 탄력성이 없고 굳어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 포도주는 발효되기 때문에 가죽 부대를 팽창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팽창되는 그것을 감당 못해서 헌 가죽 부대가 터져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140년 역사를 가진 아그파 필름이 작년에 도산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2000년대 디지털 카메라의 시대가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필름 사업만을 자기 회사의 영역으로 확정 지은 것이, 한정 지은 것이 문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그파 필름은 1889년에 세계 최초 흑백 필름을 개발했습니다. 1936년에 세계 최초 칼라 필름을 개발했습니다. 필름의 역사를 쓴 기업입니다. 이 아그파 회사가 한 우물 경영을 고집하다가 시대의 변화를 맞추지 못해서 쓸쓸한 퇴장을 맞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코닥 회사는 디지털 카메라에 앞장서면서 메모리 칩을 개발하고 그리고 이 디지털 카메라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대는 변했는데 우리의 생각이 굳어져 있다면, 탄력성이 없다면 우리는 이 시대를 감당하지 못하고 아그파 회사처럼 역사 가운데 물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여러분의 성숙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낡은 가죽 부대는 여러분의 인간적인 생각과 삶의 습관을 이야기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낡은 가죽 부대, 인간적인 생각과 라이프 스타일이 새롭게 변화되지 않는다면 2009년에 아니 2007년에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게 되는 새 포도주, 2007년의 축복을 감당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죽 부대가 새 걸로 준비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포도주에 맞출 것인가 아니면 가죽 부대에 맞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포도주가 중요합니까? 가죽 부대가 중요한 것입니까?
프로크루스테스 침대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이야기를 들으셨습니까? 그래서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프로크루스테스. 그리스 아테네의 나그네를 집으로 초대해서 침대보다 몸 길이가 길면 몸을 이렇게 자르고요. 침대보다 몸 길이가 짧으면 몸 길이를 늘려서 죽이는. 그래서 프로크루스테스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자기가 세운 일방적이고 절대적인 기준과 틀로 다른 사람들을 강제로 맞추려는 아집과 편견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맞춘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자기에게 맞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주에 맞추겠습니까? 가죽 부대에 맞추겠습니까? 우리가 이 두 개를 볼 때요, 여러분, 선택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위해 있습니까? 아니면 가죽 부대가 포도주를 위해 있습니까? 무엇이 더 중요하고 우선순위냐 그것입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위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맞추겠습니까? 포도주에 가죽 부대를 맞추겠습니까? 어려운 선택이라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위해 있습니까? 가죽 부대가 포도주를 위해 있습니까? 여러분, 세 번째 문제는 무엇이냐면 새 가죽 부대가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는 있는데 가죽 부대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새 포도주는 있는 것입니다. 가죽 부대가 지금 문제라는 것입니다. 포도주는 있는데 가죽 부대, 어느 가죽 부대에 넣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는 주어지는 것입니다. 포도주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포도주는 2007년 한 해 동안에 경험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나 가죽 부대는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우리의 책임입니다.
목표를 세우지 않고 그냥 단순히 하나님의 은혜만, 하나님의 복만 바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소망하고 기회가 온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어 있지 않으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이 다 지나가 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 신화에 기회라는 신을 알고 있습니까? 이 기회라는 신은 늘 이렇게 달려다니는데요. 늘 달려다니는데 앞에는 머리가 있고요. 머리카락이 있고요. 머리의 앞부분에만 머리카락이 있고요. 뒤통수 쪽에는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기회는 앞에서 올 때 잡는다 하는 것입니다. 뒤로 지나간 다음에는 잡으려고 해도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못 잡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는다고 다 터지는 게 아닙니다. 낡은 가죽 부대에도 여러분 새 포도주를 담아도 터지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뭐냐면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가득 채우지 말고 3분의 1 좀 채우는 것입니다. 3분의 1 좀 채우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포도주가 이게 막 발효가 되면서 팽창이 되겠죠. 가스가 막 나오겠죠. 그런데 이 가죽 부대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2007년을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더 주시겠다는데, 가득 채워 주시겠다는데, 하나님, 제 가죽 부대가 낡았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저는 필요 없습니다. 3분의 1, 5분의 1만 담고 그것으로 만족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그런 삶이 아닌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받을 만한 그릇이 못 된다면 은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새 포도주를 위한 새 가죽 부대를 준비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준비를 통해서 저는 2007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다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가죽부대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가죽부대는 우리의 사고방식을 이야기합니다. 가죽부대는 우리의 생활 습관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무엇입니까? 첫 번째, 여러분 새 포도주를 위한 새 가죽 부대를 준비하는 방법. 첫 번째는 자신의 문제되는 사고방식, 생활습관 등을 바꾸겠다고 결심하십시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직도 부족하고 아직도 연약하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을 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 마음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운데 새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제 그 새 마음에 따라서 내가 살겠다고 결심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고방식과 생활습관 등을 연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연구해보라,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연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만이 이런 것들을 연구할 수 있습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습게 보일 것입니다. 기도한다고 뭐가 되느냐?
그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의 마음이 새로워진 사람들, 그리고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게 될 줄을 믿습니다. 분별하도록 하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고방식과 생활 습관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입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 마음의 죄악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습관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묵상의 습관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컴퓨터 용어에 이런 용어가 있습니다. Garbage in, garbage out. 그건 뭡니까? 쓰레기를 집어넣으면 쓰레기가 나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나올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성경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옵니다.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가운데 집어넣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큐티를 통해서, 성경 통독을 통해서, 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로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새로운 사고방식이요, 이것이 생활 습관입니다. 기도와 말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나가면은 여러분에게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성실하고 노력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활 습관과 삶의 방식들을 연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것들을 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정과 환경에 흔들림 없이 그것들을 직접 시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감정, 여러분의 환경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감정은 믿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감정은 왜곡될 수 있습니다. 과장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 오직 푯대를 향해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여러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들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가족 부대를 어떻게 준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포도주, 포도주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포도주는 은혜를 의미합니다. 포도주는 치유를 의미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을 2007년 동안에 부어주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결심하십시오. 두 번째, 연구해 보십시오. 세 번째, 그것들을 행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7년 한 해 동안 우리 앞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07년 한 해 동안 우리가 당할 고난과 어려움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고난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 은혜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측할 수 없는 그것 가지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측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새 가족 부대로 새 포도주를 담아 2007년을 풍성하게 하십시오. 저는 이 송구영신 예배 여러분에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2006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얼마나 수고를 많이 했고 얼마나 믿음으로 살아왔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2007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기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새 포도주는 새부대에 넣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예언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새 가족 부대를 준비하기만 한다면, 새 가족 부대를 준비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입니다. 네 입을 넓게 열라, 그리하면 내가 채우리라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 부대 새 포도주를 맞추지 마십시오. 새 포도주에 여러분의 가족 부대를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2007년 한 해 동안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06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여러 가지 은혜와 축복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제 그 은혜를 기억하고 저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2007년 새로운 시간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거기에 어떤 고난이 있고 어떤 즐거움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축복이 있는지 하나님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 가족 부대를 준비하면 그 안에 새 포도주를 채워주시겠다는 주의 약속을 믿고 2007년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 새 가족 부대를 하나님 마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대로 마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채워 주시옵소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